안녕하세요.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예지우 작가의 잠들기 전에 읽는 쇼펜하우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좋았던 부분 낭독해 드릴게요. 병든 국왕보다는 건강한 거지가 낫다. 쇼펜하우어는 기분을 유쾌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은 부가 아닌 건강이다 라고 했다. 인생을 한 그루의 나무로 비유한다면 건강은 뿌리와 같다. 뿌리가 깊게 뻗어야 가지와 잎이 무성하게 자랄 수 있다. 마찬가지로 신체가 건강하지 않다면 모든 부귀 영화는 결국 헛된 것이 되고 만다. 한 부자가 몸이 불편해 병원에서 검진을 받았다. 의사는 별 방도가 없다는 듯 고개를 내저었다. 의사의 반응에 이제 겨우 마흔 남짓인 부자의 눈에서 눈물이 펑펑 쏟아졌다. 이후 그는 이 병원 저 병원 전전하며 자신의 병세에 대해 알아보았지만 결과는 늘 똑같았다. 매번 의사에게 내 병을 고칠 수만 있다면 얼마가 들든 상관없어요 라며 호소했지만 항상 실망한 채로 병원을 나서야만 했다. 그러다 우연히 일흔 살 노인을 보고는 의사에게 하늘이 너무 불공평하다며 한탄했다. 노인의 얼굴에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건강한 혈색이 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자신의 운명을 탓하자 의사가 말했다. 운명은 원래 공평합니다. 당신이 병이 난 건 대단한 이유가 없습니다. 건강하고 규칙적인 삶을 살지 않아서일 뿐이죠. 당신의 혈액은 너무 끈적끈적합니다. 혈관에도 두꺼운 기름이 껴있고요. 의사의 말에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다. 매일 고객 접대를 한답시고 과도하게 술을 마셔대 위장 출혈이 발생한 것. 병원에 실려갔는데도 입원하지 않고 수혈만 받고는 바로 사업장으로 돌아간 것. 사업이 궤도에 오르자 절제하지 않고 날마다 폭음과 폭식을 한 것. 현관을 나서면 가까운 거리도 고급 승용차를 끌고 다닌 것. 이 층에 살면서도 늘 엘리베이터를 탄 것. 줄담배를 피운 것. 자정이 되기 전에는 클럽을 나서지 않았던 것 등등. 자신의 무질서한 행동이 끝도 없이 떠올랐다.
몸이 병들기 전에는 자신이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다. 그저 더 많은 돈을 벌고 날마다 멋지게 살면 그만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가장 소중한 건강을 잃어버리고 나니 자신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았다. 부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병원을 나섰다. 건강 앞에서는 만인이 평등하다는데 정말 그렇다. 건강한 삶의 규칙을 어기면 건강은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다. 그러므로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된다. 누군가가 자기 대신 차도 운전해주고 돈도 벌어다주고 웃게 만들 수도 있다. 하지만 대신 아파줄 수는 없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의 건강은 특히 모든 외적인 좋은 것을 한참 압도해버린다. 그러므로 건강한 거지가 병든 국왕보다 훨씬 행운하다. 건강한 신체와 영혼, 차분하고 유쾌한 기질 및 활발함, 분명함, 깊이, 사물을 정확히 파악하는 이해력, 온화함과 절제력이 있는 의욕, 깨끗한 양심 등의 긍정적인 것들은 모두 재화와 지위로 대체할 수 없다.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